어, 계속해서 어, 기회가 될 때마다 욥기서를 어, 준비해서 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욥은 어, 사탄에 의해서 이제 시험을 이제 받고 있지만, 엄청난 고난을 받고 있지만, 어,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어, 대단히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어, 욥기서에서 어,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욥기서에서는 이 욥에 대해서 어, 세 번이나 그의 의로움과 그의 온전함 그리고 그의 하나님을 경외함을 세 번이나 어, 증거를 하고 있는데, 이 세 번씩이나 욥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 그 내용이 욥에게 그대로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확실한 어, 증표가 되는 것입니다. 아, 욥의 이러한 모습을 어, 그러니까 어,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라고 하는 이 욥의 이러한 모습을 어, 그의 친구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욥기서 사 장에서부터 나오고 있는 이제 친구들의 이제 어, 말이 나오고 있는데, 아, 이제 먼저 등장하고 있는 엘리바스도 이제 욥에 대해서 말을 하기를 어, 욥기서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보라, 전에 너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이라고 어, 먼저 욥에 대한 어떤 신앙적인 부분이나 어, 그의 삶의 어, 태도적인 부분을 어, 인정을 하면서 이제 그에게 이 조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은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어, 대단히 멋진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어, 그는 어, 서론에서 어, 욥에 대해서 어, 나오고 있는 것처럼 거부였고 또 사회적으로 높은 신분을 가졌고 오늘날로 말하면 틀림없이 어, 기업의 회장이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연약한 사람들을 어, 외면하지 아니하였고 어려운 사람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 말로써 그들을 또 손으로서 붙들어주고 재정적인 지원을 하였고 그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그가 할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도왔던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활용하여서 선용하여서 그가 소유하고 있던 믿음을 실천한 선한 자였지만, 그가 이 세상 속에서 할 수 있는 대로 선한 일을 하였지만, 그러나 오늘 본문의 표현을 보게 되면 그가 이 세상 속에서 선한 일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였는지를 우리는 오늘 그의 표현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는 먼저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그러니까 악한 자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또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어, 듣지 아니하며 감독자의 호통 소리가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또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십칠 절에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친다. 이 악한 자는 여기서 힘이 있는 권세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이 세상에 힘이 있는 권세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권세자들이 그 권세를 가지고 선용을 하면은 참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고 또 사회의 질서와 기강을 또 잡는데, 어, 대단히, 어, 이렇게 쓰임을 받게 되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 권세자들은 선용을 하지 아니하고 그 권세를 가지고, 어, 오히려 오용을 하거나 악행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악한 자가 소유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감독자들이 호통을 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독, 그러니까 어느 뭐 그룹이나 어느 팀을 이렇게 감독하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호통을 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운동 경기를 보게 되면은 운동 선수들을 감독하는 이 감독자들의 대부분의 모습을 보면은 이 막 호통치지 않습니까? 어, 임마부터 시작해서 야 임마 너 왜 거기서 나와 하면서 어, 임마부터 어, 시작을 하면서 이 호통을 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자주 보게 됩니다. 어, 저희 사촌 형이, 어, 그, 어, 용인대학교, 용인대학교 태권도학과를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요. 예, 태권도를 전공을 하게 되었는데, 아, 근데 그 태권도 전공을 하면서 얼마나 그 감독한테 두드려 맞았는지, 어, 한 번은 저희 큰아버지가 직접 그곳 현장에 방문해가지고, 어, 회식을 거하게 한번 쐈다라고 하는, 어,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독자들이, 어, 이렇게 달래고 또 격려하고 또 지혜롭게 코칭하고 하면 좋은데, 어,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감독자들이 일반적으로는, 어, 호통을 치고 또, 어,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에, 어, 그들을 감독하는 감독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 그 감독자들이 얼마나 힘들게 하냐면 그 감독자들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의 귀에 들렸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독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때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채찍으로 때렸는지 아니면 주먹으로 이렇게 때렸는지 아니면은 싸대기를 때렸는지 모르겠지만 자주 때렸다는 거예요. 자주 때려가지고 너무 힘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었다라고 이 출애굽기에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감독자들의 이 세상의 감독자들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대한다라고 하는 것을 욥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욥의 시대도 감독자, 감독자들이 그러하였고 오늘날의 시대도 감독자들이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한 경험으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이로 인해 가지고 이 세상의 사람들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니까 권세자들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힘이 있는 사람들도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어, 모두가 다 어, 악에 치우쳐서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니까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결코 어, 쉼이나 어떤 위로나 어, 평안을 얻기보다는 피곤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욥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그러니까 피곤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살아, 잘 살아보려고 열심히 살아갔는데 피곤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이 있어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 자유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데 큰 자들에 의해서 더욱더 구속을 받게 되고 억압을 받게 되고 갇히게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그러니까 상전이 종을 놓아주지 않는 세상이 바로 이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유가 제약을 받고 갇히게 되고 또 어, 편안한 삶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더 피곤한 삶이 바로 이 세상의 삶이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이 악하다라고 하는 것을 욥이 인식을 하고 있었어요. 욥은 비록 이 세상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선을 부지런히 행하려고 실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악한 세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욥이 인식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렇다면 큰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러한 피곤한 세상에서 어, 이러한 갇히게 되는 세상에서 어, 이러한 상전에 의해서 매이게 되는 어, 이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참된 쉼을 얻기 위해서는, 참된 위로를 얻기 위해서는, 평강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을 다 갈아엎으면 될까요? 어, 이러한 관점으로 신학을 정립해가지고 접근하려고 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어, 힘 있는 사람들을 정치적으로 어떤 수단을 삼아가지고 정치적인 수단을 사용해가지고 힘 있는 사람들을 다 갈아엎어가지고 어, 사람들에게 어, 자유를 주자라고 하는 어, 이러한 민중신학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어, 그러나 성경에서는 어, 그러한 내용을 어, 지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어, 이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이고 예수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 사람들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에게 오라라고 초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로 나아오라. 그러니까 예수님에게로 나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거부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하지 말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에게 나아가고 예수님을 환영하라. 그리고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바로 이것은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함께 걸어갈 때 거기에 쉼과 거기에 평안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생각하기를 어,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살면 우리의 삶이 더 피곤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 세운 기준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의 삶이 더 어렵지 않을까요? 거기에 더 쉼이 없고 더 수고하고 더 애쓰고 그리고 힘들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이 들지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예수님에게로 와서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면 거기에 참된 쉼과 참된 평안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복음서의 제자들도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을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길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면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이 있는데 그 기쁨과 평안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삼호교회가 올해 성경 하루에 성경 네 장 읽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읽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요즘에 읽고 있는 내용이 신명기 내용인데요. 어, 신명기 내용의 주된 내용은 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라고 하는 어, 이 내용입니다. 이것이 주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그러면 너희에게 살 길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거기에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구약 전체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러면 신약 전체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신약 전체의 메시지는 예수님을 거부하지 말고 예수님을 환영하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라. 그러면 거기에 소망이 있을 것이다. 이것이 신약과 구약 전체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피곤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힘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구속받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욥이 살았던 세상이나 오늘날의 세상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욥이 인식한 그 세상에 대한 인식한 그 철학을 보게 되면 욥이 살았던 세상이나 오늘날의 세상이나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참된 피난처가 되시고 참된 위로가 되시고 참된 평안이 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통하여서 날마다 주님 안에서 위로와 평안과 또 힘과 또 소망을 얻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